영적인 성숙은 곧 개인의 진화다. 인간의 육체는 생명주기에 따라 변화하지만 진화하지는 않는다. 새로운 육체적 형태라는 게 만들어질 수는 없다. 사람은 나이가 들면 육체적으로 노쇠하기 마련이다. 그러나 인간의 영혼은 한 사람의 일생 동안 계속해서 극적으로 변화할 수 있다. 새로운 방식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다. 영적인 능력은 늙어 죽을 때까지라도 성장할 수 있다. 생물학적 진화 과정 가운데 가장 주목할 만한 사실은 이것이 일종의 기적이라는 점이다. 영적 성장이란 쉬운 길을 가려 하고 날짜가 지난 지도나 낡은 관행에 집착하려 하며 변화를 싫어하는 본능을 극복하고 그에 따라 자기 마음대로 길을 가려는 자연의 저항을 이겨내야 이루어지는 힘이다. 우리는 성장하고 좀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기적을 이루어낸다. 물론 우리 모두가 그럴 수 있는 것은 아니며 또 쉽게 되는 일도 아니다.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든 그들 자신의 교양을 증진시키는데 성공하고 있다. 우리에게는 태어날 때부터 우리가 태어난 진창구덩이 속에 안주하지 않고 보다 어려운 길을 선택하도록 부추기는 어떤 힘이 내재해 있다. 한 개체로서 진화했지만 우리는 등에 인류 전체를 지고 있는 셈이다. 그렇게 인류도 진화한다. 우리 개인과 인류 전체를 떠밀며 우리 자신의 관성이라는 본능적 저항을 이기고 성장하게 하는 이 힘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 사랑이다. 사랑을 자기 자신이나 타인의 정신적 성장을 북돋아줄 목적으로 자기 자신을 확대시켜 나가려는 의도라고 정의한 바 있다. 자아의 확대라고 정의될 수 있는 사랑이 바로 그 진화다. 그것도 진행 중인 진화다. 인류의 사랑으로 인류 앞에 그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진화의 힘이다.